세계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입니다. 전쟁이 하루도 끊긴 날은 없습니다. 개인의 일생도 전쟁의 나날들입니다. 개인의 전쟁도 끊어지는 날은 없습니다. 육적인 전쟁보다 더 끔찍한 전쟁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육적인 전쟁의 결과는 몸을 죽이는 것으로 끝나지만 영적인 전쟁의 결과는 죽은 자들의 혼들을 불못에 가두고 불타는 고통을 줍니다. 세상의 전쟁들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개인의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방법을 주셨습니다. 개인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죄와 심판과 사망에서 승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생을 얻게 됩니다. 마귀의 편에서 하나님의 편으로 그 소속이 바뀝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자는 하늘나라가 본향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성경을 공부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않은 죄인들처럼 사는 날 동안 육신적으로 살게 됩니다. 그렇게 마귀를 대적하지 않고 마귀에게 순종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인지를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이미 늦은 뒤입니다. 그렇지만 불못의 형벌은 받지 않습니다. 죽음도 슬픔도 없는 영광의 세상 하늘나라에서 살게 됩니다. 지금 세상은 마귀의 손 안에 있습니다. 마귀는 자신의 자식들을 하나라도 빼앗기지 않으려 거짓말하고 속이고 싸움시키고 있습니다. 누가 지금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쟁을 알고 오늘 하루도 그 전쟁의 승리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너희는 울부짖을지니 이는 주의 날이 가까웠음이라. 그것이 전능하신 분께로부터 멸망으로 오리라.